대긍정 숙제할 때 저를 돌아보고 쳐다볼 때는 씨씨티비 같은 명료한 앎이 느껴지는데 다른 것들을 할 땐 자각하지 못했음을 참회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예. 이 방아짝하고 마음을 내려놔라. 그죠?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제, 이제 우리가 이제 의식 수준이 뭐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또 일반 어른, 또 사회생활, 또 나이 들어서 이제 명예, 명예 퇴직도 하고 편안하게 집에서 안주하고 쉬시는 분, 또 곧 임종을 맞이하고 편안하게 다음 그 이제 임종할 그런 걸 맞이하고 있는 사람들, 차원이, 의식 차원이 다 있죠. 있는데 이제 이런 말을 했어요. 어, 대긍정 숙제할 때 저를 돌아보고 쳐다볼 때는 씨씨티비 같은 명료한 앎이 느껴지는데 다른 것들을 할 땐 자각하지 못했음을 참회합니다. 다른 것을 할 때는 명료함이 없었나요? 네. 어때요?
네, 거기에 이제 빠져가지고 있다 보니까
빠진 것이 명료함이에요. 빠져있는 것 자체가 명료함이죠.
음,
예. 어떤 일을 하더라도 명료함 갖고 하는 거예요. 그죠?
네, 어제 스님께서 어떤 항상
예. 예. 어떤 것이라도 분명히 명료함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자각하라 하는, 하는 것은 부득이 방편으로 지금 말을, 자각이 뭔지 명료함이 뭔지 깨달음이 뭔지 각성이 뭔지를 지금 잘 사유를 하시, 하시라는 거예요. 뒤바뀐 생각으로 사유하지 말고 지금 상태가 완전한 명료함 속에 있는 겁니다. 명료함은 개발하는 것이 아니고 본래 명료함이에요. 완벽한 명료함이에요. 내가 알든 모르든 명료함인데 알든 모르든 하는 이것은 자의식이 알든 모르든이거든요. 자의식하고는 관계없는 거예요. 자기는. 진짜 자기는. 본래 완벽한 니르바나 열반 상태에 있는 게 깨달음 상태에 있는 겁니다. 그럼 이게 이 자리는 그냥 완전히 안심 입명처 자리예요. 깨달음 어떤지 어떤지 말았든지 결국은 어떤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냐면은 아기가 음, 그 따뜻한 양지 바른 데서 어, 굉장히 따뜻한 그런 자리에 엄마가 다 쉬고 편안하게 앉아서 아기를 보듬고 아기 젖을 물려요. 근데 아기가 젖을 먹고 편안하게 엄마도 편안하고 마음이 편안하고 다 쉰 상태에서 아기가 젖을 먹고 있는데 아기가 갑자기 젖을 빨고 있다가 꿈을 꿨어요.
꿈을, 아기가 악몽을 꿨어요. 꿈을 꾸니까 아기가 막, 막 놀래서 얼굴을 찌그리고 울고 막 짜증을 내고 막 입을 삐죽거리고 이러는데 엄마가 그걸 보고 있는 거예요. 가만히, 가만히 보고 있어요. 보고 있으면서 엄마가 아이고 우리 아기가 꿈꾸는구나 이 생각하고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기가 그러다가 놀래가지고 버뜩 눈을 딱 뜨는 거예요. 눈을 딱 뜨니까 자연스럽게 엄마가 자기를 쳐다보고 있고, 또 아기는 엄마 품에서 벗어난 일이 없고 다시 저, 젖을 빨고 빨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다시 또 내려놓고 또 잠속으로 또 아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또 잠속으로. 그럼 잠속에 있을 때나 꿈을 꿨을 때나 엄마 젖을 빨고 있을 때나 아기는 완벽하게 평화스럽고 문제가 없는 거예요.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엄마는 또 아무 문제 없이 아기를, 아기가 꿈을 꾸든지 젖을 먹든지 시흥거리든지 상관없이 자연스럽게 품 안에서 보듬고 있고, 존재 자체가 그와 같아요. 첫 판부터 문제가 없이 고통스럽든지 괴롭든지 완벽하게 엄마 품속에서 젖을 먹고 있는 상태와 같다는 거예요. 깨달음이라는 게 그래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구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장애가 되는 거예요. 이거 참 이해를 잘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수준 높은 어떤 얘기를 지금 드리려고 지금 이 말을 하는 거거든요. 자유라고 하는 것은 그냥 지금 얻는 거예요. 지금. 아, 지금 바로 얻으셔야 돼요. 그게 대신심이에요. 뭐, 먼 훗날 내가 얻겠어 이 공부를 한다 이러면 이게 문제가 발생해요. 왜냐하면 이미 자유로운 존재이기 때문에, 자유로운 존재이기 때문에 선택을 지혜롭게 하셔야 돼요.
네.
지혜롭게 선택을 하셔야 돼요. 지혜롭게. 내가 씨씨티비를 봤을 때는 명료함이 분명히 있었는데, 에, 씨씨티비 같이 명료함 앎이 있었는데, 대긍정 숙제할 때는, 예, 그 대긍정 숙제도 생각을 안 했을 때 무슨 일을 하고, 뭐 분노나 막 바쁘고 막 조급한 마음이 일어났을 때는 나의 명료함도 놓치고 다 놓쳤다 이 생각하지 마셔야 돼요. 그래도 엄마 품속에서 편안히 있었, 있었던 거예요. 그죠?
네.
이해가 가시죠?
네.
자유를 얻으려고 하면 자유 얻는 쪽으로만 사유를 하셔야 돼요. 내가 잘못돼서 못 가고 있어, 안 돼, 이거는 노력해야 돼 이러면 자유는 끝도 없이 멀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첫 판부터 완벽해요. 완전하고 완벽하고 완전하고 완벽한 것에 내가 개합을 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그죠?
네.
예, 그런 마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설명이 좀 잘 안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이해를 잘, 바로 자유를 지금 항상 누리는 쪽으로 수행을 하다 보면 그 마음이 나도 행복하게 이끌 수 있으면 내 주위도 행복하게 이끌 수가 있고 자유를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노력해서 뭔가를 해서 자유를 얻겠다 하면 주위 사람도 다 불편해지고 힘들어지고 자유를 얻기는 어려워져요. 진리가 본래 그러하기 때문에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좋겠어요.
그렇게 항상 있는 명료한 앎을 자각하지 못함을 참회하며, 자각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자각하는 사람은 거짓된 자아의식이에요.
네.
거짓된 놈이 거짓된, 있지도 존재하지도 않는 자아의식이 자각을 하기를 바라는데, 그것은 첫판부터 항상 있는 명료함은 자각을 하든 안 하든 있는 거니까.
네.
우리 엄마가 없는 줄 아는 꿈을, 엄마가 사라지는, 사라지는 꿈을 꾸고 있었는데 눈을 딱 떠보니까 엄마 품속에 젖물고 있으니까 또 안심하고 또 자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네.
예, 다시 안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깨달음의 자리는 안심 입명처예요. 안심 입명처. 목숨이라고 하는 것도 문제가 없는 거예요. 예, 떠날 일도 없고 죽을 일도 없고 애초부터 그럴 일이 없는 자리예요. 그게. 정확하게 이쪽으로 자꾸 방향을 전환하셔야 돼요. 멀리 가면 갈수록. 예, 어떤 상황이 발발해서 습관이나 잘못된 실을 들여놔서 멀리 가더라도 반드시 그 자리로 돌아와야 돼요. 그 개 목 줄매나는 아마 멀리 가도 돌아와야 되잖아요. 예, 그와 같은 마음 갖고 수행을 하셔야 된다. 제자리 빨리 돌아오는 것이 올바른 수행이라는 거예요. 제자리. 본래 있는 완벽한 그 제자리 돌아오는 것. 안 돌아와도 그 자리예요. 그렇죠? 돌아오지, 돌아오려고 노력 안 해도 그 자리를, 그 자리에 대한 앎, 앎. 그죠? 그 자리, 그 자리에 대한 앎. 예. 그러니까 첫번부터 문제가 없는 거죠. 문제가 없는 거예요. 문제가 없는 것에 대한 자각을 갖추는 것이, 예, 예. 자각을 갖추지 않아도 되죠. <laughs> 애기가 꿈속에서 꿈꾸면 되니까. 우리는 꿈꾸면 돼요. 그냥. 음. 음. 그 명료한 앎이라고 하는 것은 자각하지 않더라도 명료한 알, 앎, 앎이다. 앎속에 있다. 예. 예, 비어있는 마음 상태를 경험하는 것. 또 비어있는 마음 상태를 경험하는 것에 대한 앎, 또 그, 그 자리가 안심입명처. 예, 그거는 경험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비어있는 상태에 항상 있다. 예, 그래서 한 단계 자꾸 올라가셔야 돼요, 사유를. 그래서 잠잘 때 같이 자고, 일어날 때 같이 일어나고, 단 한 분도 내 곁을 떠난 일이 없다. 그러잖아요. 예, 무슨 일을 하더라도, 죽는다고 죽는 일을, 죽음에 다가오더라도 떠나지 않고, 또 살아있어도 떠나지 않고, 웃어도 떠나지 않고, 화를 내도 떠나지 않고, 항상 영원하고 참된 진리는 나와 함께한다. 그러죠. 어떤 일이 있더라도 어, 참된 자유를 어, 버리지 마셔야 돼요. 참된 자유와 행복을.